예배를 받으시는 것이 합당함으로 어제 저녁에 우리가 금요 기도 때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늘을 반드시 하늘이 있는데 저 하늘을 누가 만들으셨는가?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본 자와 그냥 하늘이니까 하늘이다 하고 사는 자와 차이가 난다. 그럼 하늘은 누가 만드셨냐? 하늘에 만든 곳 하나님 만드셨다. 성경에.
아멘.
그럼 하나님이 만드셨다면 만드신 자가 뭐든지 만든 자가 주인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은 하나님이 주인이다.
아멘.
아멘.
땅도 마찬가지. 우리가 그냥 무적대고 먹고 살고 돈 벌고 뭐 이렇게 해서 사는 것이 땅이 아니라 이 땅이 어떻게 존속했는가, 누가 만들었는가. 아, 그것도 하나님이다. 아, 그럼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시네.
아멘.
그럼 나를 누가 만드셨느냐? 나는 우리 어머니하고 우리 아버지는요, 사랑의 열매로 우리의 육신만 출신하는 거예요.
아멘.
육체만 응애하고 놔주는 것이잖아요. 그러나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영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아이를 10명을
아멘.
아멘.
낳아도 한 명도 못 키운 사람이 있어요. 몸속으로 육체를 만들어서 아이를 출산을 시키지만 아이가 숨을 쉴 수 없으며 병을 걸린다면 죽어버린다면 숨이 끊어져 본다면 이 땅에 존재가 없잖아요.
아멘.
근데 그 숨을 쉬어 이렇게 우리께 하나님께 주시는 연수 70이요. 80으로 우리에게 연수를 주신, 강건한 자에게는 80으로 연수를 주셔서 하나님의 약속, 천국 백성의 그 본질이신 생명을, 성령을 주시는 그분은 하나님이.
아멘.
그러면 나의 영은 또 창조했다가 말이죠.
아멘.
우리 육신은 이 땅에 주님이 주시는 연수에 살다가 이 땅에 숨이 끊어져 버리면 우리의 육신은 땅속으로 들어가서 흙이 되는 것이지만 우리의 영혼은 반드시 본향으로 갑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요, 어렸을 적에 어저께 내가 금요일 날 예배 때 하는 얘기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에 여름철 같은데요, 저녁 초저녁 밥을 먹고 마루터에 우리가 보통 많이 앉아요. 모기 향도 풀로 연기를 내서 막 모기를 쫓는 이런 장면도 기억하면서, 우리 어릴 때는 TV 같은 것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렇게 가족들이 그렇게 밖에서 있으면서 아이고 오늘은 하늘이 맑네, 어디가 별이 있네, 뭐 북두칠성이 어디, 우리 이렇게 했잖아요.
예.
그런데 어느 저쪽에서 뭐 불이 샥 날아가고 무엇이 샥 날아가고 그렇게 하면 어른들은 뭐라고 하냐면, 어머 누구 혼이 나간다, 혼이.
어.
아, 혼이 나간다. 며칠 있으면 누구 죽는다. 누가 남자, 이번에는 이 저 혼이 연륜이 있는 분이 그래. 남자 혼이다. 그럼 남자가 죽고, 뭐 어떻게 하면 이건 나가는 게 여자 혼이었어. 그럼 여자가 죽는다 그래요. 근데 영락없이요 며칠 있다가 죽어요.
꼭 사람이 죽어요. 혼이 나가. 이 혼이 영혼이 나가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 자나 비신앙인이다 할지라도 혼이 나간 것은 알아, 인정을 해요. 죽으니까. 그런데 그 혼의 목적지가 어딘지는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목적지를 알아요.
아멘.
천국, 지옥이라는 거.
아멘.
그러나 예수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혼까지는 인정해. 육하고 혼하고 따로 있다는 걸 인정하게 됐단 말이에요.
주여 아버지. 아멘.
비신앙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의 신앙인들은 나의 혼이, 육은 어머니가 아버지가 사랑하여서 사랑의 열매가 우리 육신이지만 우리는 연수가 되면 땅에서 흙으로 되어 내가 끝나면 이 땅에서 끝나면 끝난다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있지만은 반드시 그 혼이 영혼이 날아가서 천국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은 인정을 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인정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와 기도하는 이 모든 기도는 천국이 없다면 우리가 이런 행위할 필요도 없어요.
아멘.
천국이 없다면.
아멘.
그런데 어느 날부터 기독교계가 천국과 지옥이 강단에서 이미 소리가 끊어졌고 부흥회 가면 천국 지옥 소리 하지 말래, 재수 없다고 성도들이 안 온다는 거죠. 이게 본질이 교회에 무엇으로 예배를 드리는가 본질이 무너져 버릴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적은 천국과 지옥인데 오늘도 우리가 그 목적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이 베이스에 쫙 깔려야만이 이 예배의 본질이 살아나기 때문에 이 예배를 돕는 천군과 천사들이 이 안에 지원되어 파송되어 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이제 우리가 지원되어 있고 파송되어 있는 이 천사들을 우리가 군대로 치면 대대가 아니고 중대도 아니고 소대도 아니고 이 대대, 소대, 중대로 하여서 최고 많은 군인들이 모여 집합하여 있는 것이 대대잖아요.
예.
소대도 연합하고 중대도 연합하고 대대도 연합한단 말이야.
예.
그러나 소대는 소대끼리, 중대는 중대끼리, 대대는 대대끼리 분리되어 있으면 약하지만 이것이 한꺼번에 확 모이면 어마어마한 군인들이잖아요. 그 군인들의 힘과 소대에 모이는 힘이 얼마나 차이냐고요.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우리가 기도하는 이 정도의 기도의 연륜, 제가 이 자리에 26년째입니다. 26년째. 보기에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시스템으로 인하여 어느에게 월등하게 모델이 될 수가 없고, 우리의 신앙에 예배 드리는 자의 우리의 모습들이 강한 자나 뭐 유명한 자나 능력 있는 자나 권세 있는 자가 아니라 우리의 정말 지극히 약한 자들의 모습은 정말 우리에게 힘이 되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것은 우리는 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함께 하지 아니하면 할 수 없어요 라는 것이 베이스에 깔려 있어요.
아멘. 아멘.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지 아니하면 어느 결정적인 문제도 내가 약하다 보니까 강한 자 앞에서는 내가 옳지만은 그 옳은 말을 못할 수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옳지만 옳은 말을 못해. 강한 자가 악함을 주니까. 그러면 내가 아닌 것도 알면서 맞아요, 그래요, 따라갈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우리는 하지 않게 하여서 하나님이 함께만 하면 우리는 사람의 편에 서지 아니하고 성령의 편에
아멘.
이런 것들이 분명한 선이 될 때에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가 연락되도록 하늘의 그룹이 소대나 중대가 아니에요. 우리가 천사들을 동원하여 불러서 우리 예배를 지원받기 원하는 것은 가브엘 천사, 미가엘 천사, 이 천사장들을 동원하여서 이 지역을 완전히 어둠의 영을 차단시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천군과 천사를 호위받아 드려지는 예배, 군대들이 쫙 싸서 에워싸주는 이런 예배, 이런 예배가요 드려지면서 우리 허물이 씻어지고, 뭐 기도 이제 하잖아요.
아멘.
허물이 씻어지고 시기 질투가 물러나고, 미움과 다툼이 물러나고, 저주가 물러나고, 내 이 영적인 이 옷이 새 마포로 깨끗이 씻어지는 과정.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더불어 하나님의 강함과 그 담대함으로 성결의 옷을 딱 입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처럼 영적으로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고 나면 변화받아요.
아멘.
내 생각이 변화받고요, 사상이 변화받고요, 내 삶이 변화받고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머나 그 예배 몇 번 갔더니 내가 왜 이렇게 달라졌지? 사람들도 달라진다고 그래요. 그리고 우리 모임에 기도했던 이런 분들이요, 우리 이번 기독교 100주년 기념관에서 우리 총회를 하고 집회를 하러 다른 데로 갔어요. 근데 우리 이 기도 모임에 충실히 나온 분이야. 그리고 우리가 그쪽 여기 못 오면 우리가 그쪽 와서 기도를 4년 동안 했던 그분인데요. 처음에는요 할렐루야도 못했어요. 기도시키면 아버지시여 아버지시여 아버지시여. 야, 아버지가 더 많아. 그리고 설교를 해도요 그냥 자기 간증하다가 그냥 끝내버리고 대중을 위하여 영으로 확 심령을 터서 성령을 교제하는 사모함을 줄 수 있는 이런 선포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얼마나 달라졌는지 팡팡팡팡팡팡 트는데요. 너무너무 달라져. 4년 됐는데 너무너무 달라지더라고요. 우리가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어머 목사님 달라졌어 할렐루야. 그래요 목사님 나도요. 항상 설교를 하고 나오면 맨날 얘기해. 목사님 나는 왜 이렇게 안 터지나 모르겠어. 나 혼자 하면 잘하는데요. 강단에 나오면 왜 이렇게 안 돼요. 그런 말이요. 어머 오늘은요 막 그냥 내가 어떻게 내가 뭔 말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자기가 달라지는 모습으로 변해야만이 예배 드리는 하나님과 나의 만남의 가치가 나온다.
찬양을 불러도요, 뭐 목소리가 좋고 성악을 해서 기가 막힌 음성이 나온다 할지라도 그 안에 성령이요 개입되지 아니하면 우리의 마음에 감동이 없잖아요.
아멘.
그러나 성령과 함께하는 자들은 좀 허스키한 것 같고 성악을 안 했고 좀 음박자가 틀리고 음정이 좀 틀려도요, 우리의 심령 막 깊이 막 끌어 들어가 버리잖아. 그렇게 하면 그 가사 속에 막 눈물도 나오고 내가 자복하고 회개하고 그 다음 예배에 참여할 때는 모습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요, 이 예배를 드리면 남의 눈에는 반드시 티예요. 내 눈에는 들보예요. 남의 눈에 티가 내 눈에 있는 들보 있는 자가 어떻게 내가 더 죄가 많으면서 남의 적은 얘기를 흉을 볼 수가 있겠어요? 성령은요 반드시 이런 예배를 통하여서 네 눈에는 들보다 그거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내 눈에 들보기 때문에 남의 말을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아멘.
성령이 나의 입을 주관하기 때문에 달라지는
아멘.
아멘.
거예요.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반드시 우편이 있고 좌편이 있고, 하나님의 예배 중에는요 알곡이 있고 쭉정이 있고, 하나님의 이 예배 지금 이 공간에는 영의 사람이 있고 육의 사람이 있어요.
아멘.
있습니다.
아멘.
내가 영의 사람인 줄 알지요? 성령이 나를 지배해야 영의 사람이지만
아멘.
아멘.
내가 성령의 지배를 받지 못하면 내가 육의 사람으로 앉아있어 착각하고 있어요.
아멘.
열매를 보면 알아. 나무가 절대 가시에서요 좋은 열매가 열 수가 없고, 좋은 열매에서요 가시의 열매가 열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열매를 보면 알아. 말하는 것을 보면 알아. 행동하는 것을 보면 알아. 하는 것을 보면 알아.
아멘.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면 알아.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 지금 이 말씀은 이방인들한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이렇게 드려지는 예배 중에 온전히 하늘의
아멘.
아멘.
그룹이 나를 지원하여 돕는 자의 자세에 앉기 위하여서 내가 반드시 영의 사람의 편에 앉아야 되는 거죠.
아멘.
육의 사람을 배제.
아멘.
육의 사람은요 세상을 기준하기 때문에 예배의 귀한 것을 몰라요. 이 생명인 것을 모른다고 해요. 생명인 것을 왔다 갔다 해서 쉽게 들어오고 쉽게 나가기 때문에 교회를 우습게 여기고 자기의 어떤 마음 안에서 다 결정해서 지 마음대로 움직이지 아니하면 교회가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보이지 아니하나 실존인 하나님 나라는 어마어마하게 위대하고 웅장하고요.
아멘.
지금 우리의 이 예배를 돕는 하늘의 그룹들이요, 토요일만 되면 매주 토요일만 되면 우리가 당신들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약속의 장소에 찾아오시는 거예요.
아멘.
보여야 찾아오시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무거운 짐도 다 털어내고 더러운 옷들도 다 빨고 내 심령이 변화받고 나의 모습을 늘 나의 모습을 봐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은 거울이라. 거울이요. 내가 거울을 보았을 때 잘못된 것이 있으면 교정하는 것이 거울 아니에요.
아멘.
여기가 뭐 묻었는 것을 봤는데 새까만 것을 봤는데 거울 보고도 안 닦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닦아요. 다 닦아요.
말씀은 목줄이라 그랬어요. 우리가요, 목공들이요, 반듯한 나무 판자인데도 목줄을 다 튕기는 것을 보아요. 아니, 안 튕겨도 반듯할 것 같은데 왜 저렇게 목줄을 튕기는가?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 반듯한 판인데도 목수들이 목줄을 딱 튕기고 나면 반드시 목줄을 튕긴 자리는 삐뚤어진 것이 보여요. 목줄을 안 튕길 때는 안 보였어. 목줄을 딱 튕기고 나니까 나무판이 삐뚤어진 걸 보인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으로 목줄을 늘 우리 심령에 튕긴다. 그러니까 늘 말씀을 접한 자와 안 접한 자의 차이가 육의 사람과 영의 사람의 분리가 다 돼버린다니까요.
아멘.
성경을 안 보면서 아이고 나는 성경 필독을 몇 번 했는 줄 알아? 필독을 하지요. 그러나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쓰는 것만 하는 거 아니야. 쓰는 것만. 내가 몇 독, 300독을 읽었는데 300독 읽은 놈이 그 행위가 그렇고 그 말이 그렇게 하냐고 말이죠. 계속 목줄을 튀겨가지고 잘못된 것을 아는데 고쳐야지.
아멘.
300독 읽고 100독을 필독을 하여도 읽기만 하였지 쓰기만 하였지 그 말씀 속에 들어가지 아니하면 소용이 없듯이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얼마나 힘든 예배에 동참했는데 왔다가 그냥 하고 목이 터지도록 기도하고 창이 터지도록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 말이야. 내 안에 성령이 완전히 가득 차서 예배를 드리고 나면 한 번 드리면 바꿔지고 두 번 드리면 바꿔지고 세 번 드리면 바꿔지면 우리의 삶이 가난함이 쳐지고 잘라져요.
아멘.
우리의 질병이 치유돼요.
아멘.
우리의 문제들이 해결돼요.
아멘.
우리가 약함으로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만들 수 있도록 성령은 모든 것을 이룩하게 되게 하시는 성령.
아멘.
오늘 그러므로 예배를 받으시는 것이 하나님이 합당한 자이기 때문에 우리 이런 심령으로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회를 갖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전에는 모두 전화하고 막 그래가지고 이게 가득 차야지 기도인 줄 알았지만 그게 아니라 한 영혼만 변화받으면요.
아멘.
하나님 나라는 이루어져 가요.
아멘.
그래서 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만이 천국에 들어가신다는 이 말씀을 우리가 입각하면서요. 군중의 심리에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교회의 사이즈나 교회의 시스템에 흔들리지 말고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가 뿌리를 깊이 내려서 우리를 든든하게 어떤 영적인 시험이 와도 환난이 와도 역경이 와도 넘어지지 않도록 굳건히 잡아주는 주님과 나의 관계를 잘 맺느냐, 이런 기도회가 꼭 되시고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 우리 기도하는 사람 이것이 정말 필요해요. 근데 나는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임신을 해갖고 있으면 10달 동안 아이들이 엄마 뱃속에 있잖아요. 그럼 그 뱃속에 있을 때 무엇으로 호흡합니까? 탯줄로.
탯줄이 애기한테 엄마 뱃속에서 애기한테 끼어서 탯줄이 끼잖아. 그럼 엄마 뱃속에서 나왔을 때도 탯줄을 잘라서 세상 사람으로 분류를 하잖아. 뱃속에서 너는 이제 끝났어. 그럼 분류를 해주잖아요. 그때야 세상 사람 살잖아요. 그러듯이 지금 우리는 주님이 오실 때까지 어떤 상태이냐? 하나님의 뱃속에서요, 주님과 나의 관계가 내가 주님과 탯줄이 연결돼 있어요.
아멘.
탯줄이에요 지금. 말 잘못하고 행동 잘못하고 믿음 잘못하면 이미 탯줄을 잘라버려요. 떨어져요. 그것도 모르고 막 산다고 잘한다고 하지만 탯줄이 끊어진 사람들의 상황을 보면 달라요. 다릅니다. 우리가 보면 강팍하고 저밖에 모르고 음흉하고 어떠든지 문제를 일으키고, 그러나 탯줄이 하나님과 딱 관계 이루어진 것은 아무리 어려운 것도요 그만 가면 화목이 되고, 아무리 시끄러운 것도 그만 들어가면 조용해지고, 아무리 어려운 것도 그와 같이 동행하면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이러한 역을 해요.
아멘. 아멘.
이들은 성령님과의 탯줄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나 가면 문제가 생기고, 누가 들어오면 시끄럽고, 누가 들어오면 싸우고, 누가 들어오면 이간질하고, 누가 들어오면 교회가 영과 육이 갈라져 버리고, 이런 것은 탯줄이 이미 잘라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는요 분별해서 만날 사람을 만나야 돼요. 우리가 건강하려면 불량식품을 절대 안 먹잖아.
아멘.
건강하려면 영양식만 먹잖아요. 그러듯이 우리가 영으로도 건강하려면 영의 건강한 사람만 만나야 되는, 이제 때가 마지막 때가 됐기 때문에 오늘 나의 영혼을 하나님이 부른다면 어떻게 할 거냐 그 말이죠.
아멘.
이런 심령으로 기도해내는 이 기도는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예배는 하나님 반드시 받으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런 심령으로 우리 이제 기도를 하는데 기도의 제목을 다 정하십시오.